지금 보니까 어, 자기가 하는 경험이나 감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엄마가 공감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뭐 계속 가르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지금 패턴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 쭉. 담배 때문에 고통을 받으면 그 담배 때문에 그렇게 고통을 받는 것에 대한 공감을, 공감을 하겠다는 말씀을 지금 안 했거든요, 여태까지. 근데 그놈의 집구석 저기 뭐야, 나 불질러 버릴 거야 뭐 이러면서 아들 편을 <laughs> 들어주든지, 어? 내가 가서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그래서 바로 내려가가지고 그 담배 좀 밑에 내려가서 그 흡연구역에서 피든지 하지, 그 저기 뭐야, 그 베란다에서 피지 마세요. 이런, 이런 얘기를 한 번이라도 가서 해보든지. 그걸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그 일련의 행동들을 자기 혼자 다 해보다가 결국 그래갖고 저한테 얘기하면 저는 그럼 내가 가서 어떻게 도와줄까라는 말 정도만 했어요.
아니, 선생님 해보셨냐고요? 그러니까 선생님 할 의사는 있어요? 말에 힘이 별로 없는데요?
음, 네, 그리고
아니 그냥 바로 가가지고 그래 그놈의 집구석 내가 가가지고 한바탕 하고 와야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어, 가가지고 벨 누르고 담배를 좀 저쪽에 흡연구역에서 좀 피면 안 되겠냐고, 그쪽에서 폈으면 좋겠다고 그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내가.
음,
근데 그런 거는 하나도 안 하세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전부 아들 보고 이해하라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버지 것도 아들이 이해하고 담배도 아들. 아, 아들은 지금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 그 고통에 대해서 공감하는 게 아니라 아들 보고 다 거의 참으라는 식이거든요. 지금 이제 패턴이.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줄 아셨어요?
네,
그런 줄 아셨어요?
음, 그런 것 같네요. 그, 그 방법보다는 이 방법이 어때? 계속 이렇게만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들 편이 아니세요. 아들이 뭐가 되게 부족하고 뭐가 좀 뭐 그런 사람인 것처럼 이해, 인식하시나 봐요. 아들 보고 다 참으래요. 좀 아들 편 한번 해보시면 어떠세요? 아들이 그런 얘기하면은 집에 그 아래층 내려가서 좀 흡연구역에 가서 좀 담배 좀 피면 안 되겠냐 제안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 가서.
우리 애가 민감해가지고 그렇다 이런 얘기 할 것도 아니고 담배가 너무 올라와가지고 밥 먹다가도 역겹고 그 되게 고통스럽다. 그러니까 흡연구역 저 일 층 흡연구역에 가서 거기서 담배를 좀 펴달라. 지는 집 안에서 피든지 하지. 왜 윗집에 올라오게 그렇게 담배를 피냐고 그 사람은. 내가 가서 얘기할 수도 있잖아.
네, 제가 간다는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이게 인식, 그러니까는 의식이 그래서 그래요. 의식. 내가 의식을 그런 방식으로 계속 사용했기 때문에 다르게 사용하는 거는 그런 아이디어는 나오지 않죠. 여태까지 아들을 그렇게 대, 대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조심스러운 거예요. 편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들 눈치를 보는 거죠. 선생님이 그 아들 얘기 듣고 밑에 가가지고 벨 누르고 어, 담배 좀 저 밑에 가서 좀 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쳐봐요. 그래서 위로 올라왔어요. 아들 봤어요. 어때요? 조심스러워요? 그 조심스러운 느낌 어디 있어요? 훨씬 편안하지 않아요? 아들 보기 훨씬 편안하지 않아요? 어떠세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아들한테 내가 각각 정도까지만 해봤지 가보질 않았어요.
갈 의사가 없다니까. 선생님 갈 의사도 없으면서 뭘 그러세요? 그걸 갈까요? 그냥 가가지고 냅다 한바탕 하고 오면 되는 거죠. 아들을 위해서. 아들은 그 힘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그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훈련이 되면 내가 아빠 때문에 아빠한테 눌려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이게 이런 말 없어진다니까요. 누구라도 나를 공감하고 지지하는 그 경험을 해야 돼요, 아들은. 그러면 이제 엄마하고 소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들이 이제 여기 한번 같이 가자 그러면은 엄마 말 듣고 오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연습할 거 하나 생겼죠. 아, 아버지한테 아버지 탓을 하잖아요. 아버지가 나를 억압해서 그래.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요? 아버지를 이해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요, 지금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세요?
지금은 그냥 가만히 듣고 있는 편이거나 아니면 좀 애가 좀 격하게 말하면 그냥 가, 야, 감옥에 버려버릴까? 막 이렇게도 얘기는 한 것 같아요.
격하게 어떻게 얘기해요?
자식을 낳아가지고 두드러 패고 아주 죽이려고 자식을 낳았네? 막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아, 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네.
그러면은 이제는 물어보세요. 그 한이 어디 있냐?
음,
몸에 있, 있으니까 계속 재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너의 그 한이 몸에 어디 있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머리에 있는 것 같아요. 머리가 아프대요, 맨날.
어, 머리에 있다요? 그럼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대요, 맨날. 얘기할 때마다. 저가, 저랑 대화.
물어보세요. 머리가 아픈지 가슴이 여기가 꽉 막혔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물어보시고 어, 머리가 뭐 아프든 뭐 가슴이 아프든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은 그 거기를 좀 만져주세요.
아예 옆에 오는 걸 싫어해서.
그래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래 거기 거기가 그래 한번 내가 만져 내가 한번 봐볼게. 내 이거 치료하는 거 배웠어.
음,
그래서 그냥 딴 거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세요. 쓰담쓰담. 두 개 미션.
네.
아빠 때문에 그래. 그러면은 그 원한이 어디에 사무쳤냐? 그 느낌이 몸에 어디에 있냐? 그러면 거기를 쓰담쓰담. 그리고 담배 때문에 뭐, 알았어. 내가 밑에 가가지고 한바탕 하고 올게. 내려가가지고 담배 좀 저 밑에서 피고 피, 펴주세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지금 어떠세요, 선생님?
네.
아들한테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얘는 그냥 굉장히 건강한 아이고, 어, 지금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지금, 지금 그, 지금 이 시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나름대로. 예. 지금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뭘 어떻다 이렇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아이 그 자체 사람마다 발달이 다 다르니까 지금 얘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잘 하고 있다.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느끼기에 제 머리에서 가슴에 언저리까지 오는 것 같은데 때로는 이거 언제까지 갈까 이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생각 다 내려놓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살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실만 보세요. 음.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반응, 적절한 반응을 하는 걸 선생님이 연습하셔야 돼요. 두 가지 미션이에요. 그거를 한 달만 한번 수시로 해보세요. 분명히 많이 녹을 거예요. 애가 밝아질 거예요. 그렇게 하면 밝아지게 돼 있거든요.
어제도 이제 아빠가 왔는데 이제 얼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주말에 아빠가 오는데 얼어버리고 그다음에 이제 밥도 피해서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보면 그것을 보고 제가 얼어버리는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얼어요?
네, 제가.
아빠 여기 못 오세요? 남편분 여기 못 오세요?
안 오는데요.
안 온대요?
네.
선생님이 어는 거네요. 중요한 건 내가 어는 거예요. 아들, 예, 내가 얼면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네, 네, 제가.
중요한 거. 김민수 선생님, 저분 선생님, 세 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들, 선생님, 남편.